무섭게 내리던 장맛비는 대부분 잦아들었지만 중부지방은 아침까지 빗방울이나 약한 이슬비가 내리겠습니다. 다만 경남과 전남 곳곳에는 오전까지 비 내리겠고요. 제주도에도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. 오늘 장맛비가 그친 후에도 중부 내륙과 경북 북부에는 요란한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. 제주도는 이미 폭염특보 발효된 가운데 낮부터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폭염특보가 확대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. 또한 구름 사이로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자외선 지수는 높음 수준까지 오르는 곳 많기 때문에 햇볕 차단에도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. 그럼 먼저 오늘 오전 날씨 자세히 살펴봅니다. 어젯밤에도 습도 높고 많이 더우셨죠? 비가 내리면서 어제는 더위가 조금 해소되는 듯 했는데요. 오늘은 다시 덥겠습니다. 25도 안팎에서 높은 기온으로 하루를 출발했고요. 이미 제주도에는 폭염특보 내려진 상태입니다. 무섭게 내리던 장맛비는 대부분 잦아들었지만 중부지방은 아침까지 빗방울 또는 약한 이슬비가 내리겠습니다. 또 경남과 전남 곳곳에는 오전까지 10에서 60mm가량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 있겠고요. 많은 곳은 80mm 이상 쏟아질 수도 있겠습니다. 낮에는 폭염특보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확대될 가능성 있겠습니다. 서울 32도, 대구 34도까지 기온 오르겠는데요. 습도까지 높아서 찜통더위를 보이겠습니다. 또 구름 사이로 햇볕이 내리쬐면서 자외선 지수도 높게 나타나겠습니다. 한편 제주도는 내일 밤까지 10에서 60mm가량 가끔 비 내리겠고요. 한편 오늘 장맛비가 그친 후 중부 내륙과 경북 북부에는 오후 한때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하면서 5에서 40mm의 강한 소나기가 내릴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비가 내리면서 도로가 많이 미끄럽겠습니다. 교통안전에 더욱 신경 써주시고요. 우산도 잊지 말고 꼭 챙겨나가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